퍼셉트론입니다. 퍼셉트론은 인공신경망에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러나 그 역사는 더 오래됐습니다. 사실상 컴퓨터의 기본 논리 연산이 이 퍼셉트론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은 개념입니다. 이 퍼셉트론은 인간의 어떤 신경, 신경을 모델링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인간의 신경의 기본 단위인 뉴런입니다. 뉴런이에요. 여기 신경세포체, 그 다음에 축삭돌기가 있어서 수많은 신호들이 들어옵니다. 그 신호 중에 특정 threshold, 어느 역치 이상의 값만 들어오면은 이걸 전달해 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역치를 넣으면은 활성화되거나 yes, 그거 외에는 다 no, 이런 식으로 값을 던져주게 됩니다. 다음 걸로 전달해주게 돼요. 실제로 이 threshold 역치가 없으면요, 우리 인간은 미칠 겁니다. 조그만한 뭐 먼지가 굴러가는 것도 다 느껴지고 이러면 사람이 미치죠. 차단할 땐 차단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요 신경이 다음 신호 이렇게 전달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요것들이 하나의 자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B는 bias라고 해서 어떤 이렇게 편향되어 있는 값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서로서로 비교하되 기본적으로 서로 깔고 있는 값이 있죠. 그런 값을 다 bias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몸무게 비교할 때 뭐 남자, 성인 남자 칠십하고 뭐 백 이렇게 서로 비교한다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한 여기서 뭐 칠십삼, 뭐 칠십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지, 성인 남자 몸무게 한 오십 정도는 다 넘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 수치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여기서 신경 쓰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bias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W 값은 웨이트, 웨이트로서 가중치에 해당이 됩니다. 당연히 더 중요한 자극은 가중치가 높겠죠. 그래서 퍼셉트론이라는 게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은 기본적으로 나누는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빨간색하고 파란색 나누려면 그냥 이렇게 그어버리면 되겠죠. 이거를 수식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웨이트하고 가중치가 다 주어졌습니다. 이거는 컴퓨터가 알아서 찾아주는 값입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값을 A 값, B 값 넣어보고 C 값, D 값을 각각 넣어보게 됩니다. 이 엑스 원 값, 엑스 투 값 넣게 되면은 A는 마이너스 영 점 오, B는 영 점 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C, D도 각각 나오게 되죠. 그러면 B하고 이 빨, 아, 파란색하고 빨간색을 구분하는 기준은 아마 일 정도, 일 정도로 하면은 아마 구분이 될 겁니다. 일보다 작으면 파란색, 일보다 크면 빨간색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크면 되겠죠? 그래서 역치값은 일이라고 두면 될 것입니다. 이거 너무 쉬운데요. 그쵸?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나눈 거는 파란색하고 빨간색 어떻게 나눌까요? 물론 직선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거 안 나눠지잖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이거 나누는 방법을 찾으시면은 어, 아마 노벨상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중 퍼셉트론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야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동안 나누는 게 신경세포체하고 축삭돌기, 그러니까 뉴런 하나였다면 이게 이제 두 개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뉴런을 제트 원, 하나의 뉴런을 제트 투라고 했을 때 이 수식을 보시면은 첫 번째, 첫 번째 뉴런부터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수식을 넣고 아까 거랑 또 거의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제트 원 값은 이렇게 한 축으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 거에서 살짝 살짝 숫자 바꿔본 거예요. 이거 찾는 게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여러분들이 찾으려고 하지 말고 컴퓨터가 알아서 찾아주는 거거든요. 저도 이거 예시 구한다고 값 찾는데 지금 거의 몇 시간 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던 게 비디가 빨간색이 하나로 뭉쳐줄 수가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전에 배웠던 약간 그 행렬 곱하고 좀 비슷하죠. 이것도 사실 행렬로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차, 어, 바꿔주게 되면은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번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우리 그 뉴런 똑같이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놔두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계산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이렇게 해보면은 다, 어, 그동안 안 됐던 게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걸 이번 하나의 평면에 놓고 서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놓이게 돼요. 그래서 절대 나눌 수 없을 것 같았던 것들이 제트 원축, 제트 투 축으로 가면은 뭔가 나눌 수 있을 것 같이 보이죠? 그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나누는 기술, 원래 퍼셉트론 하나만 썼을 땐 나눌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요게 퍼셉트론을 두 개 쓰는 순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 어디서 많이 보셨죠? 저 막 예전에 막 딥러닝 하면서 어려운 그림 막 나오는 거 있었습니다. 막 층 여러 개 있고 이런 거. 이게 그겁니다. 이렇게 이걸 노드라고 하는데 노드를 늘려주면 늘려줄수록 여기 우리가 그동안 나눌 수 없었던 걸 나눌 수 있게 해줍니다. 당연히 수학적으로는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지금 이거 변수만 해도 더블유 이거 몇 개예요? 몇 개?
지금 이거 막 노드 두 개고 이게 입력치고 중간에 그러니까 은닉층 이거 하나인데 실제로 막 이- 노드 막 백 개, 이백 개 쓰거든요. 그래서 딥러닝이 많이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그걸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기본 개념 정도 이렇게 두, 요 정도 이렇게 계산하실 수 있으면은 다 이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퍼셉트론, 퍼셉트론 신경, 인간의 신경을 모방해서 만든 수학적 모델로서 컴퓨터와 딥러닝의 기본이 되는 그런 수학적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의 퍼셉트론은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것이나 이제 다중 노드가 많아지게 되면은 그동안 할 수 없었던 것까지 쉽게 나눌 수 있게 해줍니다. 이걸 좀 유식한 말을 쓰면은 단일 퍼셉트론은 선형적인 거 구분이 가능하나 비선형적인 이런 건 구분 못하지만 이렇게 노드가 늘어나면은 비선형적인 것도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실제 딥러닝에서도 복잡하고 어려운 모델들을 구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기존에 어, 예를 들어 결정트리나 support vector machine, 네, 리니어 모델 같은 건 구분하지 못했던 게 딥러닝으로 하면 쉽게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딥러닝 같은 게 정확도는 압도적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좋은 건 아닙니다. 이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변수가 많아지게 되면은 과적합 문제도 생기고 해석이 너무 어려워집니다. 해석이. 그래서 해석이 사실상 불가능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퍼셉트론 한번 해봤습니다.